저희 원티드랩은 채용 서비스를 메인으로 하는 회사이고요. 네, 저는 이제 원티드랩에서 정보보호를 총괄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ISMS를 의무적으로 받다 보니까 인증 항목의 정보 유출에 대한 통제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제 오피스키퍼를 고려하게 됐고요. 다른 국산 솔루션도 있긴 하지만 뭐 맥 지원이 안 되는 국산 솔루션도 많이 있거든요. 특히 이제 IT 기업 같은 경우에는 개발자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윈도우보다는 이제 맥북이라든지 이런 것들 좀 선호하기 때문에 이제 맥북에 대한 통제가 필요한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오피스키퍼가 이제 맥 지원을 해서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좋았고, 이제 아무래도 이제 가장 큰 부분은 이제 가격적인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많이 차이가 났었던 것 같아요. 이제 구축형이나 또 클라우드는 가격이 많이 차이가 나는데, 클라우드 제품 중에서는 좀 그래도 가격적인 면 경쟁력이 있었던 것 같아요. 다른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메뉴들이 되게 찾기 어려운 부분들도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좀 많이 생각을 해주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뭔가 저희가 어떤 유출에 대한 그 모니터링 화면을 갔는데 윗부분에 이제 관련된 메뉴 해가지고 바로 들어갈 수 있게끔 해놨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은 좀 뭔가 신경을 많이 쓴 것 같고, UI나 이런 것들이 좀 심플하게 잘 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USB로 이제 개인정보를 빼나갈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USB에 대한 통제를 하고 있고, 또 이제 개인정보 모니터링을 통해서 직원들이 얼마나 많은 이제 개인정보를 가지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보고 있고, 또 이제 유해 사이트 차단 기능이 있어서 유해 사이트 차단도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그런 PC에 대한 취약점 점검을 할 수 있는 기능들도 있어서 그 부분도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이제 없었을 때는 직원들이 좀 뭔가 자유롭게 이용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정말 잘못된 행동인지 아닌지도 모를 수가 있는데, 도입을 하고 나서는 뭔가 이제 안 되는 기능들이 생기고, 그래서 유해 사이트에 접속하게 되면은 이제 차단이 되잖아요. 그럼 아, 이제 이 사이트는 접속을 하면 안 되는구나, 이런 것도 알게 되고, 뭐 USB를 이제 뭐 쓰려고 하면 또 차단이 되니까 안 되는 행동이구나, 이런 것들은 이제 뭐 차단이나 이런 거 알림으로 통해서 알려주다 보니까 직원들도 이제 그런 부분에 계속 학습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안적인 인식도 좀 더 올라가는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보안을 처음으로 시작하려는 회사, 그리고 인증을 처음으로 받으려는 회사라면은 네, 좋을 것 같습니다. 필요한 기능들이 다 일단 최소한으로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인증이나 이런 거 받기에도 충분히 수월할 것 같고, 매출이 적거나 작은 기업 같은 경우에는 또 가격이 되게 큰 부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런 적은 가격으로 좀 좋은 가성비를 낼 수 있는 네, 그런 솔루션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